싸우고 있어, 싸우고 있어. 봤다, 봤다.
또 어디 있어? 우리 쪽으로 온다? 있다, 있다, 있다.
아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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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다 죽였어?
가만 내비둬.
어, 뒤에 또 온다, 애들.
나올 거야.
얘네 말고 뒤에 또 와.
방향. 이 층 다운?
어.
뭐나. 바깥에, 바깥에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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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따. 어, 기절이네?
왜 기절이야, 얘.
얘 잡아가겠다, 안 되겠다.
저 있다, 저 있다. 삼백삼십오. 아, 이거 다운인데?
어, 다운. 여기 있다, 하나. 딴 애들이네.
거기 타고 왔던 애들.
한 명은 얘 바로 죽었어, 얘는. 저거, 유에이지 타고 오는 애는 바로 죽었고.
얘를 잡아야 되는데?
어. 선수인 줄 알았어.
내 쪽에 한 마리, 내 쪽에 한 마리. 밖에, 밖에. 그냥 쏘면 돼.
둘 있네, 둘. 맞다. 앞에. 앞에 바위.
어?
죽였어요.
바로 죽었어, 얘.
이스님 더 붙어, 더 붙어. 내 쪽으로 더 붙어, 내 쪽으로 더 붙어.
알고 있어, 알고 있어, 알고 있어, 알고 있어, 알고 있어. 자기장 다 끝나면 갈게.
아니, 그럼 쟤네가 본단 말이야. 가 뛰어오다가. 그냥 지금부터, 지금부터. 그리고 이스님은 반대편만 봐. 그 반대편만 봐.
아. 온다!
봤어.
선수 와요?
얘네 끝.
오케이. 집에 있다, 집에.
집 아니야, 집 아니야. 백삼십, 백삼십. 이스님 뒤, 이스님 뒤, 이스님 뒤라고, 뒤.
사년이 됐어.
그쪽, 그쪽. 그 오른쪽. 그 내가 그쪽 참, 그쪽 좀 잘 보라 그랬잖아.
바위 뒤에 있었어. 저기 어디고, 삼백오십 방에서도 내려왔어요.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?
뭘 어디로 가야 돼? 답이, 답이 없지. 오른쪽으로 돌아야지. 저 있다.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
어. 어어. 뛰어야 돼, 뛰어야 돼, 뛰어야 돼. 풀탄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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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!
아니, 수, 아니, 상대방이 갔는데 수류탄을 왜 던져?
하이, 내가 진짜.
다 그랬잖아.
저기, 확인. 집 밖에, 집 밖에.
어?
집 안. 한 명 어디 있는지 몰라.
연막 쪽에 있겠지.
밖에, 있- 밖에 있다, 밖에. 봤지? 이스님. 이스님 반대, 방금 수류탄 던진 그 집 있잖아. 아니, 바위 있잖아. 거기로 갔어, 한 명. 내가 수류탄 던진 데 금방.
기절.
한 명 집, 한 명 집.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어디로 나왔어? 왼쪽으로 나왔어, 오른쪽으로 나왔어?
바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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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위. 요 집 안에 들어가, 집 안에.
알아, 알아, 알아.
아, 왜, 거 봐요. 내 쪽 볼게. 바, 왼쪽 봐요.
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어.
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어.
아이.
요호.
<clears throat> 아, 이제 할 거 다 했어, 이제.
아우.
에이스님이랑 사녹에서 치킨 먹었으면, 아, 할 거 다 한 거야.
킬 맛있다. 몇 킬 했어요?
나 삼 킬.
하, 육 킬. 실력 좀 쌓아요. 감도 좀 올리고. 그래야 늘지.
하, 나 죽겠.